안녕하세요, 하수구 해결사입니다. 그 제가 이거 미래 씨엔에스에서 보내온 노즐 있잖아요. 요걸 제가 어제 써봤거든요. 근데 어우, 사분의 일인데 너무 좋아요. 여기 어, 후방 오 구, 이건 추진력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에 오 구가 또 있어요. 약간 위쪽에. 요거는 제가 보니까는 청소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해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공장에 들어가서 백발로 치우는데 이 덕을 좀 많이 봤어요. 이 조그만 노즐에. 그래서 이거를 사분의 일 두 개, 팔분의 삼 두 개를 만드신다네요. 이제, 어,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돌아오는 주 안으로 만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건 어제 제가 쓰고 나서 지금 올리는 거예요. 한번 이거 지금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어, 너무 괜찮아요. 우리 어제 사용하던 거, 어, 한 수위가 삼십 바 정도 있네요. 압력은 사분의 일로 맞춰놓고 압력 제어로 해놓고 고로 한번 해볼게요. 큰 데다 꼽아놓고, 자, 시작. 저 돌아가고, 자, 이거 저예요, 저. 근데 물 흐름이 배관을 다 쳐요. 보니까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백삼십칠 바. 자, 이백칠십 바, 이백팔십 바. 삼백사십 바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어우, 다. 추진력도 괜찮아. 추진력도 괜찮고. 어. 자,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추진력하고 배관 옆에 끼어내는 거 다 잡아, 두 개를 잡았어요. 이 노즐로. 노즐 값은 상당히 저렴해요. 자, 이번에는 오백 관, 오백 관짜리에다 한번 밀어 넣어 볼게요. 자, 저서 자, 고속. 자, 한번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삼백칠십오 바, 삼백칠십오 바. 이게 사분의 일이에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그러니까 휘발유 팔분의 삼 쓰는 거 피티오가 사분의 일로 쓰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요. 제가 이거 피티오를 써보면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노즐까지 이렇게 받쳐주니까, 물론 호스도 제트 호스, 이거 제트 호스예요 이거. 근데 이것도 장난이 아니에요. 물량이 다른 호스보다 좀 많은, 많지 않나. 일단 현장에서 저희가 써보잖아요. 하여튼 어우, 노즐 이거 사십오 도 노즐 너무 잘 만들어 가지고 나왔어요. 이게 이제 네 개를 만든답니다. 일단 그것도 제가 올릴게요. 지금 이거는 어제 제가 써보고 나서 올리는 거예요. 너무 괜찮아요. 자, 매달아 놓고 한번 해볼게요. 해볼게요. 자, 사십오 도로 합니다. 각도가 사십오 도인데 저 가운데는 각도가 적잖아요. 그 추진력하고 동시에 잡아버린 거예요. 어우, 야, 삼백칠십 바. 야, 노즐 잘 만들었어.
이게 사분의 일이에요. 사분의 일. 어우, 저 물 나오는 거 보면은, 자, 한번 살짝 들어볼까요? 살짝 들어볼까요? 물 나오는 거. 자, 추진력 좋게 각도를 안쪽 거는 좁혀놨어요, 보니까. 근데 바깥쪽 거는 이제 청소를 하기 위해서 잘 해놨어. 아유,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어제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백 갈론인데도, 물론 그게 이제 어, 막히기 전에 한, 하는 케이스예요. 근데 슬러지들을 몇 번 왔다 갔다 하니까 다 끄집어내더라고. 그래서 제가 어우, 너무 괜찮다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 켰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 뭐 가격이 얼마 가겠어요, 국산? 근데 수입산에 비해서요, 뒤떨어지지 않아요. 요즘에 미래에서 만든 노즐들도 수입산에 비해서 뒤떨어지지 않아요. 현장에서 제가 써보고 제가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현장에서 써보신 분들도 볼노즐 아우 너무 괜찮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가격도 괜찮고 가격도 착하고 어우 성능도 수입산에 뒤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옆에 가는 것 같아요. 하여튼 참고하시고요. 이거 이번, 아니 그러니까 돌아오는 주 안에 주 아, 그, 어, 일요일 안쪽으로 어, 사분의 일 두 개, 팔분의 삼 두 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나온답니다. 제가 이제 주문한 게 있거든요. 제가 여기 현장에서 고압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어떤 노즐이 좋고 어떤 노즐이 안 좋고 이런 걸 좀 알겠더라고. 하여튼 참고하시고요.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